지금 하고 계시는 운동은 무슨 운동인가요?
요거는 이제 등 운동의 가장 대표적인 랫풀다운이라고 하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주 타깃이 어디인가요?
이제 요거는 이제 등에서 가장 큰 근육인 광배근이라고 하는 등 근육을 타겟으로 하는 운동이고, 남자들은 역삼각형을 만들기도 좋고 어깨가 되게 넓어 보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만들어 주시는 그런 운동입니다.
이 운동을 할 때 혹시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근데 처음에 이제 뭐 사실 팁이야 이제 이런 그립을 여러 가지로 바꿔서 어 넓이도 바꾸고 그립도 바꾸고 하면은 되게 다양하게 등 근육을 효과적으로 발달시키기가 좋은데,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대부분의 초보자 회원분들이 근육에만 좀 집중을 많이 하시는데, 처음에는 사실은 근육보다도 내가 팔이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일 때 날개뼈랑 등이랑 어깨 관절에서의 움직임이 잘 나오는지를 좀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치지 않을 수 있는 그냥 가장 정석적인 그런 자세의 팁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첫 번째는 팔이 내가 이렇게 만세가 올라가고 옆구리에 붙을 정도로 끝까지 당겨지고 이런 동작들이 잘 나오셔야 되는데, 거의 대부분 round shoulder나 굽은 등이나 거북목 이런 게 있으신 분들은 이 어깨에서 움직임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위로 날개뼈가 팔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동작이 날개뼈가 상방회전, 하방회전 한다고 하는데, 그런 움직임이 안 나오는 상태에서는 랫풀다운 동작을 수행하실 때 어깨가 불편하다거나 목이 불편하다거나 막 목에서 힘이 더 들어가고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을 수 있는 그냥 정석적인 자세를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랫풀다운은 이제 위에서 아래로 당기시면 되는데, 이제 보통 몸이 굽어져 있거나 막 어깨가 말려 있는 분들은 이게 반듯하게 올라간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등이 뒤로 잘 펴지지 않는 분들이 많아서 이게 몸이 완전히 반듯한 상태에서 당기시는 게 아니라 등, 체스트, 등만 살짝 뒤로 펴준 상태에서 그대로 얼굴 치듯이 아래로 당겨주시면 돼요. 근데 요거를 이제 말려있는 상태에서 이제 팔이 올라가서 잡아 당기려고 하다 보면은 너무 이 어깨가 앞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올라가는 동작에서 소리도 많이 나고 하시기 때문에 몸이 완전히 반듯한 것보다는 등이 살짝 뒤로 펴져 있게, 뒤로 펴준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가 옆구리에 붙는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올라갈 때는 천천히 버티고 당길 때 후, 호흡 뱉고 올라갈 때 천천히, 당길 때 호흡 후 뱉고 올라갈 때 천천히, 이렇게 해서 위에서 아래로 당기시면 됩니다.
자, 요즘 현대인들이 이제 이렇게 팔을 위아래로 뻗는, 내리고 하는 이런 동작들이 안 나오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위쪽에 있는 상부 승모근이라고 하는 근육이랑 그 안쪽에 있는 견갑거근이라고 하는 근육이 있는데, 이러한 근육들이 어쨌든 round shoulder가 되고 굽은 등이 되고 하면서 타이트해지게 되면서 팔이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동작을 방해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팔이 위로 올라갈 때는 날개뼈가 상방 회전하는 동작이라서 하방 회전하는 근육들, 그건 여기 사진으로 표시를 해드릴게요. 하방 회전하는 근육들이 늘어나줘야 되고 정상적으로 늘어나줘야지 내가 만세가 잘 수행이 되시는 거고, 아래로 반대로 내릴 때는 하방 회전을 하는 근육들, 쭉 하방 회전하는 근육들이 수축이 돼서 당겨지려면은 상방 회전을 시키는 근육들이 늘어나줘야 되는데, 그거 중에서 가장 메인으로 작용하는 근육이 견갑거근이랑 이 상부 승모근이라고 하는 근육이라서 이러한 근육들이 타이트함이 생기기 때문에 많이 풀어주고서 이 동작을 수행을 하셔야지 운동을 하실 때 어깨가 불편하지 않게 광배근을 집중을 하시면서 수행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부 승모근 스트레칭이랑 견갑거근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바로 추후에 영상으로 만들어서 다시 업로드를 해 놓을 테니까, 이런 동작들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그 동작을 많이 따라해서 연습을 해주시고 스트레칭을 해서 많이 풀어주신 다음에 움직이게 되시면은 랫풀다운 동작을 하실 때 어깨나 허리, 목 이런 데가 불편하지 않게 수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제 운동 마치겠습니다. <laughs> 안녕.